독일 속담에 끝이 좋으면은 모든 것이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올 한 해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던지, 어떤 길을 달려왔던지 간에, 지금 어떤 상태인지 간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송년주일이 좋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다면 올 한 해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사랑을 담아서 에벤에셀을 선물로 드립니다. 따라합시다. 에벤에셀. 한국에 가보니까 저 에벤에셀을 상호로 하는 그런 기업들이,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에벤에셀 건축회사, 에벤에셀 학용품, 문구방, 뭐 심지어는 에벤에셀 할머니 식당 뭐 이런 것도 있고, 에벤에셀의 그 크레딧 카드 이름도 있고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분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에벤에셀은 한두 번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바로 저 에벤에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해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에벤에셀, 이것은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로 에벤이라는 단어와 에셀이라는 단어가 합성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에벤은 돌이란 뜻이고 에셀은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벤에셀이라는 이 글귀를 돌에다가 새겼습니다. 그리고 에벤에셀 기념비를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시사 도와주셨다. 오늘 여러분 심령의 마음판에 기념비를 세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벤에셀이라고 새겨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많은 기념비가 있어요.
영웅을 칭송하고 역사적인 인물을 기념하는 기념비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다 인간의 업적을 칭송하는 것이지만은 저 에벤에셀의 기념비는 사람을 칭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만세에 드러내기 위한 기념비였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셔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사무엘이 왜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웠는가? 그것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기념하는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사사시대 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블레셋에게 공격을 당했습니다. 한 번 공격당하면 사천 명이 죽고 또 한 번 공격당하면 삼천 명이 죽고 여호와의 법궤도 다 뺏기고 이런 저런 어려운 상황에서 늘 풀리지 않는 숙제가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늘 장애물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블레셋은 무엇입니까? 이 블레셋 때문에 너무나 고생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다 못한 사무엘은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미스바로 모여라. 따라합시다. 미스바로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이번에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했던 사무엘처럼 우리 모두 함께 특별 새벽 기도에 모여서 기도하십시다. 육 절에 보면은 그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물을 쏟아놓습니다. 물을 확 쏟아 쏟는다는 말은 쇠팍이라는 말인데 양동이에 물을 담았던 것을 확 뒤집어서 쏟아버리는 것이죠. 그것은 뭡니까? 물을 쏟는데 뭐예요? 마음을 다 주님 앞에 쏟아버리고 금식하고 저들은 회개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들이 모여서 부흥회 같은 것을 열기 시작했는데 이 소식을 들은 블레셋 군대는 저것은 독안에 든 다람쥐다. 이 절호의 찬스를 놓칠 수가 없다 하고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예배드리는 그곳에 블레셋 원수들이 공격해 들어오기 왔어요. 미스바 골짜기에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면서 사무엘에게 중보기도합니다. 사무엘 선지자여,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저 원수 블레셋이 지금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자. 그러면서 어린 양을 잡아 번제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예배에 집중하기를 시작합니다. 어렵고 힘들지만은, 지금 위경에 빠졌지만은 허겁지겁하면서 총칼을 들고, 그때는 물론 총이 없었겠지만은 들고 나, 블레셋과 전쟁으로 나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하고 예배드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우레와 천둥이 연기 가운데 쏟아지면서 저 그림과 같이 블레셋 군대는 멸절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승리한 거예요. 그동안에 장애물이 되고 늘 걸림돌이 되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최후 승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송구영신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했던 저들처럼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원수 사탄 마귀 공격에서 승리하는 주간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 할지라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해방의 역사, 승리의 역사를 하고 기념비를 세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사무엘은 돌을 하나 취해가지고 바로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운 것이죠. 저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는 저 기념비 속에 어떤 마음으로 세웠는가, 어떤 신앙의 자세가 있는가를 살펴보며 이 송년 주일을 그리고 송년 특별 새벽 기도를 맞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도우심에 감사하는 기념비. 에벤에셀 그 기념비 속에는 도우심에 감사하는, 기념하고자 하는 그 은혜를 잊지 않겠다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아멘.
사람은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나는 도움받지 않고 살겠다. 그 사람은 교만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의 도움을 받습니다. 자라면서 친구의 도움을 받고 스승의 도움을 받고 나라의 도움을 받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캐나다에 오신 여러분들 조국의 도움을 받지 않고 어떻게 살았겠어요? 여권 하나 안 내줬으면 여기에 절대 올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이 캐나다에 살면서 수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그 여러분들이 낸 세금 가지고 사공삼 도로 깔지도 못합니다. 사공일 하이웨이 깔지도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마음껏 사공삼, 사공일, 사이칠 하이웨이를 달리잖아요. 내 도로처럼. 돈 한 푼 안 내고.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도움을 받았어요. 이런저런 도움을 받았어요. 교회에서도 도움을 받았어요. 아멘. 무엇보다도 이 도우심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요. 우리는 태양에서 비추는 저 빛의 도움을 받았고 해와 달과 별의 그리고 산소의 도움을 받았어요. 이 자연계의 도움을 받았어요. 누가 도와주셨는가? 이 배후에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나는 도움받은 것이 하나도 없어. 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물에 새기고 말아요. 여러분, 은혜를 물에 새기지 말고 돌에 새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울한 거, 슬픈 거, 안 됐던 거, 원망, 불평, 이것은 돌에 새기고 그 좋았던 거, 아름다웠던 거, 하나님이 도와주셨던 거, 그것은 전부 다 물에 새겨서 흘려보내버리고 말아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그 무엇으로 보답할꼬? 이건 돌에 새기는 거예요. 에벤에셀의 기념비에다가 에벤에셀 그 글자 속에 삼백육십 일 동안 살아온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그 은혜를 조목조목 새겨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음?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네. 저는 여러분 여기 주보에도 제가 칼럼을 썼지만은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 나의 된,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말씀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다사다난하고 우여곡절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어쩌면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다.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셨고 남몰래 흐르는 눈물도 닦아주셨고 좁은 마음은 넓혀주셨고 약한 마음에는 큰 믿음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조금만 잘해도 칭찬해 주셨고 약간만 열심만 내어도 하나님은 환한 미소로 대답해 주셨어요. 어찌 뿐이겠습니까? 제가 감사했던 마음을 여기에 표현한 것은 일일이 구체적으로 사실들은 예언할 여기 적을 수는 없었지만은 주마등처럼 지나가는 주님의 손길 기억하며 적었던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 말씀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라. 아멘. 어려운 한 해였지만은 어려운 자를 도울 수가 있었고, 힘든 한 해였지만은 힘든 자를 도울 수 있었고, 괴로움이 많았지만은 괴로운 자를 오히려 위로해 줄 수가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어찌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열 문둥이가 고침을 받았을 때에 한 문둥이만 나와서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웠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없을 때에 주님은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오늘 한 가지만 감사하지 말고 열 가지, 스무 가지, 삼십 가지, 백 가지 감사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토요일 날 성령 대망회 때 올 한 해를 지나보면서 백 가지 감사를 해보자 했을 때, 이것을 백지에 적어보자 했을 때 어떤 집사님이 집에 가서 그것을 그대로 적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내가 백 가지를 적을 수가 있겠는가? 아마 다 못 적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 둘 적다 보니까 백 가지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것을 이메일로 보내왔어요. 목사님, 한 해 동안 받은 바 은혜 백 가지가 더 됐네요. 그러면서 그 백 가지 내용을 쭉 보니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어려 지켜주셨던 그 은혜, 도와주셨던 은혜.
제가 그분의 사정을 좀 압니다만 여러 가지 마음의 아픔도 있었고 이런저런 상처가 있었지만, 그러나 백 가지를 적는 동안에 주님이 다 치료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첫 번째 감사 기도 제목이 뭔 줄 아세요? 제가 여기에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서부장로교회에 등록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도 안 좋아하네. 오늘 이 가운데 단 한 사람 서부장로교회에 괜히 등록해가지고 송구영신 특별 새벽 기도니 뭘 이렇게 못 살게 했구냐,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런 분은 안 나오셔도 돼요. 집에서 기도하세요. 괜찮습니다. 그러나 감동이 되고 있는 분들은 나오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태도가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감사는 치료약입니다. 감사는 좋은 약입니다. 감사는 나만 치료할 뿐만 아니라 내 자녀도 치료하고 있어요. 부모가 우울하게 있는데 우울한 마음으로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래요? 안 돼요. 부모가 상처가 가득한데 너는 행복하게 살아라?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복을 전해주는 씨앗이 돼야 돼요. 행복의 전염자가 되고 감사를 전해주는 씨앗들이 향기가 되어야 돼요. 지나온 한 해에 감사하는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에벤에셀의 기념비는 따라합시다. 도우심을 소망하는 기념비. 칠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이 말 속에는 여기까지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도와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래에도 도와주십시오 라는 희구가 여기 있고 간절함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난날에도 도와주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로 여전히 에벤에셀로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기까지만 도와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네가 알아서 해라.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에벤에셀의 기념비 속에는 주님 앞으로도 도와주십시오. 지난날에도 도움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의 나됨은 주님의 은혜오니 내일의 나됨도 주님의 도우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웠다고 칠 장 십이 절에 이야기했어요. 따라합시다. 미스바와 센 사이에. 아무데나 돌을 세운 게 아니고 미스바라는 지역과 센이라는 지역 그 길목에다가 세웠어요. 왜 그랬을까? 미스바는 과거를 이야기한다면 센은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미스바는 이천구 년도를 이야기한다면 센은 바로 이천십 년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스바와 센 사이라는 것은, 저 사이라는 것은, 이 between은 바로 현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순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어디서부터 왔느냐, 어디로 갈 것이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네가 어디서 왔느냐, 어디로 가느냐 물어보지 않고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과거에 찬송했습니까? 과거에 감사했습니까? 과거에 충성했습니까? 지금 너는 감사하고 지금 너는 찬송하고 지금 너는 충성하고 있느냐? 나는 앞으로 충성할 것입니다. 앞으로 잘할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나는 지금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어디서부터 왔느냐? 어디로 갈 것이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어디에 있느냐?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에벤에셀의 기념비 돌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미스바라는 뜻은 워치타워라는 뜻입니다. 망루라는 뜻입니다. 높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셨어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높고 높은 보좌에서 낮고 낮은 이 세상을 다 보고 계세요. 지난날에 억울했습니까? 아팠습니까? 사람은 몰라줬어도 하나님은 다 알아주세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미스바에 모여서 울며 불며 회개하며 저들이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 이하에 쭉 보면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아스도드 우상을 지어버리고 물을 쏟으면서 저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말씀처럼 마음을 쏟아버리고 회개하고 금식하고 모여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다 보셨어요. 어린 양을 잡아 제사 드린 것도 다 보셨어요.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온 것도 다 보셨어요. 저들이 어려운 것도 다 보셨어요. 저들의 경제력, 저들의 군사력 가지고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것도 다 아셨어요. 높은 망루에서. 때문에 주님은 보시다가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미스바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지난날에 주님은 다 보셨어요. 센이라는 뜻은 바위라는 뜻입니다. 험한 바위라는 뜻입니다. 그래요. 앞으로 이천십 년도도 막막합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합니다. 감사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내 속에는 질병이 있고, 감사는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감사는 하지만은 아직까지 여전히 장애물은 있을 수 있어요. 넘어야 할 산이 많고 건너야 할 강이 많을 줄 알아요. 그러나 미스바에서 도와주셨던 주님, 센에서도 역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험산 줄령 고개 고개 넘을 때마다, 험한 바위를 만날 때마다 주의 그늘의 날개 아래 감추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예요. 미스바와 센 사이에. 그래서 이번 송구영신 특별 새벽기도는 바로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우자는 것이죠. 지난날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는 오늘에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 소망이, 너희 희망이 더욱 넘치게 되기를 원하노라. 도움의 돌 에벤에셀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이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도움의 돌이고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 안에 계신 이는 그리스도니 영광의 소망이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예수님, 내년도에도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 믿음대로 됐어요. 그 꿈대로 되었어요. 십일 절까지는 미스바요, 십삼 절에서는 센입니다. 그 미스바와 센 사이에 십이 절에 기념비를 세웠더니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었는가 보십시다. 오늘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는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오지 아니하고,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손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을 막으시니라. 손이 나타났어요. 저 그림을 보십시오. 저 앞에 있는 사람은 바로 사무엘이고, 사무엘이 손을 들은 것 같지만은, 사무엘이 지도하는 것 같았지만은 배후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나타났어요. 저들과 함께해서 저들을 보호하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셨어요. 센이 되어 주셨어요. 십사 절에 보니까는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아갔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내년도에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이스라엘이 그 사방지경을 블레셋 사람에서 도로 찾았고 건강을 도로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첫사랑을 도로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꿈을 도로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희망을 도로 찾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인내라는 것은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것이 인내예요. 무조건 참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스트레스만 쌓이는 거예요. 짜증만 나는 거예요. 인내는 뭐냐? 희망을 언제까지나 품고 있는 것. 도로 찾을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적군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할렐루야. 원래는 섭섭함이 있었지만은 내년도에는 서로 간에 평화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원래는 이런저런 어려운 관계가 있었지만은 내년도에는 부부간에도 평화하고, 할렐루야, 목사와 성도 간에도 화평하고 서로 간에도 화평하게 되기를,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던가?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그랬다는 거예요. 저는 저 그림을 찾기 위하여 여섯 시간 투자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그러다가 하루 종일 찾다가 어젯밤 열한 시 오십오 분경에 집에서 찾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하, 저거구나. 하나님의 손이 나타났구나. 하나님의 손이 나타날 때는 꼭 도와준다는 역사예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능력의 손으로, 자비의 손으로 도와주십시오. 내 손은 작지만 이 손으로 수고를 암만 해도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내 손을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손이 나를 잡아주시고 이 손에 영권과 일권과 물권을 지워주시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숨겨주시고 새해에도 승리하며 전하며 기도하며 땅끝까지 나아가는 지경이 넓어지는 내년도에는 모든 면에서 수직 상승하는 은혜가 있기를 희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꿈꾸는 대로 될지어다. 이 시간에 내 생각은 사로잡아버리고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십시다. 하나님의 생각은 희망의 생각이요 긍정적인 생각인 것입니다. 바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여러분, 내년도에 대한 희망을 품으며 이 한 해를 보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울하게 보내지 마십시오. 염려하며 보내지 마십시오. 잘못된 생각의 쓰레기들은 과감히 치워버리시고 좋은 생각으로 가득 채워 시편 사십오 편 일 절 말씀처럼 여러분 마음속에서 좋은 말이 차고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희망 있는 사람은 좋은 말을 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말을 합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장래에도 도와주리라. 아멘. 말씀을 맺으면서 함께 찬송을 하고자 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난 한 해에도 미스바에서 도와주셨고 거기에 감사하고 내년도에는 센에서도 도와주실 것을 희망하며 꿈꾸며 부르는 감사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이 찬송을 우리 모두 부르십시다.